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3인승 디젤 밴 스마트 차량 판넬밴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판매금액 1110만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2018년 최초 등록인 2018년 3월 19일입니다. 주행거리 22만 440km 주행하였습니다. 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색상 은색 차량입니다. 내금 네, 차량 외부사진 보고 계신데요. 외부사진 보시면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타이어 보고 계신데 타이어 트레이드 약90% 가량 트레이드 남아져 있습니다. 알루미늄 휠 보시면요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엔진룸 상태 보고 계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엔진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엔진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지금 차량 실내 사진 보고 계시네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실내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현재 주행거리 22만 461km 주행하였습니다. 변속기 네, 오토매트 차량 보고 계시고요. 운전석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USB 단자, AUX 단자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조수석 시트 상태 보고 계신니다 조수석 시트 보시면요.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네, 지금 운전석 시트 보고 계신데요. 운전석 시트 보시면요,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물 적재함 실내 보고 계신데요, 깨끗하고 깔끔한 실내 상태를 보고 계시고요. 네, 많은 짐을 적재하실 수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뭐 차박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핸들 보시면 핸들 상태가 좋고요. 에어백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내 네, 오디오 CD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내 네, 에어컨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전동접이 백미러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토 오드라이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내 네, 운전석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내 네, CD 오디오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루밀라 블랙박스 2채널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차량 트렁크 실내서 사진 보고 계신데요. 네, 넓은 공간을 유지하고 를 있습니다. 판넬 3밴 차량입니다. 많은 짐을 적재하실 수가 있고요. 차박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드리고 하겠습니다. 연식 2018년 최초 등록인 2018년 3월 19일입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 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 에 있어 현재 주행 거리 22만 440km 주행하였습니다. 예, 특별 이력 보시면요 침수화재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보시면요 렌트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말씀드리고 하니다 운전석 앞문 뒷문 단순 판금입니다. 단순 판금 있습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농차 세부 상태 에 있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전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료 전달, 조향장치 부분, 제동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전액가부도 가능하시고요. 타시던 차는 최고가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주세요. 친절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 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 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인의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분한분 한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